맞아요.
네.
맞습니다.
9장에 보면 지금 나부터 사랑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누구나 나는 원래 상처받기 쉬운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네.
정말 그런가?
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렇게 모르고 있다.
음, 음, 음,
상처받기 쉬운 나, 자책에 익숙한 나, 이런 고리와 습관을 끊는 방법은 나에 대한 진정한 깨달음밖에 없다.
음.
예.
그렇죠. 네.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그죠?
예.
상처는 내가 끌어당기는 거라고. 음.
그래서 내가 그렇게 상처받기 쉬운 사람이 아니다.
아니다.
진정한 나는. 그죠?
그렇죠.
예.
네.
우리는 인생에서 획기적인 변화를 꿈꾸며 살아간다. 언젠가는 나의 삶이 확 바뀌리라는 막연한 기대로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이 현실을 좀 더 참아보자고 한다.
음,
그러나 우리가 기다리는 그런 날은 오지 않는다.
음,
똑같은 현실의 반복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변화는 멀리 있지 않다.
음,
변화의 시작은 나의 현재, 지금을 인정하는 것이다.
음,
나의 자각이다. 흙탕물을 오래 두고 보면 맑고 투명해지듯이 나의 본성은 맑은 물이다.
음,
슬픔과 성냄, 불안과 상처, 고통의 흙탕물을 고요히 가라앉히면 나의 본성과 마주할 수 있다. 무한한 감동과 감사, 그리고 사랑이 흘러든다. 내가 그토록 밖에서 구하려고 했던 자비로운 사랑의 존재가 깨어있는 나 자신임을 기억한다면 삶은 더 이상 나를 속이지 않을 것이다.
음, 음,
그대여 언제나 지금 나를 깨어있는 눈으로 돌보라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사랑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
음,
우리의 의지와 이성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음,
사랑은 본래 우리 가슴속에 늘 존재하고 있을 뿐이다.
음,
인간으로 태어난 우리의 의무는 가슴속의 사랑을 깨우는 것이다.
음,
바람이 왜 부는지, 물이 왜 바다로 흘러가는지 묻지 않는 것처럼 사랑은 나와 세상을 밝히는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
음.
예.
아름답죠.
예.
네.
예. 그리고 가슴속에 사랑을 깨우는 것이다.
음,
예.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뭐 책임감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내 안에 사랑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내 안에 사랑이 있다라는 걸 발견하는 거.
음, 음. 그렇죠.
그게 사실은 내 가슴 안에 있는 사랑을 깨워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아, 그런 나를 이렇게 좀 붙들고 있는 어떤 그런 관념들, 그런 것들을 버릴 때마다 내가 점점 더 이렇게 자유로워지고, 예, 회복되는, 예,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늘 노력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 마음의 여백 유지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여백 유지,
네네. 근데 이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저도 막 정신없이 바쁘면 잊어버리고 살고 또 막 꼬부라져 있다가 다시 또 정신 차리면 올라오고 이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여백 유지인 거고 애쓰고 노력하면서 또 발견해야 되는 부분이 나 자신이 아닌가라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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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이 9장 보시면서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부분들 좀 있으시면.
네네. 여기는 9장이 없더라고요. 9장이 없고 신기하죠.
네.
8장에서 끝나요.
그러네요.
네, 8장에서 끝나는데 선생님이 했던 게 8장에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예. 음, 음,
보면 내 속에서 나 자신을 깨우는 것 자체가 되게 아름답다라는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모든 순간이 나의 가슴과 연민, 지혜가 깨어나는데 도움이 되기를 기도하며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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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재를 살아내는 것, 그것이 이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고, 또 현재를 살아내는 것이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자, 또한 내 속에 있는 사랑을 타인에게 흘러가게 만드는 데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는 게 참 따뜻하다라는 생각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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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선생님도 쓰셨지만 로이 크로프트의 사랑, 이 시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한번 좀 읽어 주실래요?
근데 이게 제가 워드를 잘못 쳤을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 책 좀 잠시 빌려주시면 제가 오늘, 네, 되게 좋죠.
음. 네, 잠시만요. 217페이지. 예, 이게 되게 따뜻한 시로 참 좋더라고요.
네, 너무 아름답죠.
네,
네. 로이 크로프트의 사랑이라는 시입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지금 당신이 당신이기도 하지만 당신 곁에서 내가 또 다른 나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내가 가진 삶의 목재로 헛간이 아니라 신전을 짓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내가 하는 일을 노래로 만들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떠한 신앙보다도 바로 당신이 나를 더욱 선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운명보다도 바로 당신이 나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손도 대지 않고 말 한마디 없이 기적도 없이 당신은 모두 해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자기 자신에게 충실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당신은 나의 참된 친구입니다.
네, 네, 참 따뜻해요.
좋죠. 이 당신이 누굴까요?
저요?
그렇죠. <laughs> 너무 이제 아름다운 이야기인 것 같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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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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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나를 사랑하고 나를 가장 이제 진짜 어떤 변화나 기적 없이 나를 나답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유일한 그 대상이 바로 나다라는 거 얘기하는데 참 아름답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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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보다 자기 자신을 이렇게 잘 돌보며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저도 막 방치한다니까요. 때론 학대하고.
음.
<laughs>
근데 제가 이게 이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어,
네.
자기를 돌보면서 다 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 영양제를 드시고 보약을 <laughs> 드시고 계셔서 그 개념으로 자기를 사랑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예, 예.
마음이나 이제 영혼을 살펴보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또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제가 자기 자신을 잘 돌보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시면서 너는 너를 잘 돌보지 않니?
네, 네.
약간 이제 그렇게, 예, 예, 예.
그런 느낌, 그죠? 예.
그래서, 아, 이거 지금 나만 이상한 건가? 뭐 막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은 보면 뭐 책에서도 이야기를 하듯이 자기 자신을 잘 돌보며 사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다.
네. 맞아요.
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런 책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자기를 좀 돌보고 사랑해주고 자기한테 주의를 기울여서 내가 정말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하기를 기뻐하는지, 왜 그 파크 팔머 그분이 이제 소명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자기의 가슴에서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살아내는 게 제가 보기엔 또 이 자기 돌봄이랑 연결이 되거든요.
그렇죠. 음, 음, 네. 음, 음, 음. 네네. 그렇죠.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자기 돌봄을 살펴보면 우리의 삶이 조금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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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저희가 두 번에 걸쳐서 이 자기 돌봄이라는 책을 살펴봤고요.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아래로부터의 영성이라는 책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